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겪고 있는 문제 해결 능력 부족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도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간단한 일도 복잡하게 느껴져요. 도와주는 사람이 필요해요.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많죠. 문제 해결이 복잡하게 느껴진다면 정말 어렵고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감정을 경험하신 적이 있을 텐데요. 그 마음을 이해합니다. 문제 해결 능력이 부족하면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지 못하거나 질문이나 요구에 대해 적절한 반응을 하기가 힘들어질 수 있어요. 복잡한 상황에서는 어떤 접근법이 적절한지를 찾기 어려우며 기존 정보를 연결해 새로운 해결책을 제시하는 일도 쉽지 않습니다. 솔루션이나 대안을 생각해내지 못하는 경우도 많아서 자신감이 저하되고 좌절감을 느끼게 되기 쉽습니다. 이런 상황은 육체적으로는 피로감과 무기력함을 증가시키고 사회적으로는 주변 사람들과 갈등이나 오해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전문가들은 문제 해결 능력과 인지검사를 통해 현재 상태를 진단하고 배경 및 동기 분석을 위한 면담을 진행합니다. 그 이후에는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거나 점진적으로 어려움을 설정하여 연습하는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지행동치료를 통해 의사결정 과정을 개선하고 실생활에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훈련을 하는 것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지원그룹의 경험 공유와 토론도 큰 도움이 되죠. 여러분 주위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시다면 이 문제에 몇 배는 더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요즘 할아버지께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도 아무것도 모르겠어. 간단한 일도 복잡하게 느껴져라며 정말로 당황스러운 모습을 보이신다면 그 마음이 얼마나 힘든지 잘 알겠습니다. 간단한 문제조차 혼란스럽게 느껴지면 골치 아프고 괴롭겠죠. 이는 할아버지의 뇌가 조금씩 힘들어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임무는 할아버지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느끼게 해주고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도록 돕는 것입니다. 한 가지씩 차근차근 해결해 나가면서 일단 뭐부터 시작할까? 라는 질문으로 시작해보세요. 할아버지께서도 더 편안해지실 수 있도록 도와주고 함께 머리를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것부터 함께 시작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 할아버지께서도 자신감을 되찾으실 거예요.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서로의 소중한 시간을 나누면서 슬픔이나 후회가 남지 않기를 바랍니다. 함께 힘을 내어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봅시다. 마지막으로 문제 해결 능력 부족에 대한 몇 가지 자주 묻는 질문들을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질문은 문제 해결 능력 부족은 노화의 자연스러운 과정인가요? 입니다. 네, 어느 정도 그렇지만 조기 개입과 적절한 도움으로 나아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어떻게 하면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에는 작은 목표를 설정하고 연습을 반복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전문가에게 언제 도움을 요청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은 문제 해결 능력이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친다면 즉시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 가족으로서 어떤 지원을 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에는 격려와 함께 문제를 나누고 같이 고민해주는 것이 필요한 도움입니다.
마지막으로 자가치료는 효과가 있나요? 라는 질문에는 꾸준한 연습과 지원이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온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문제 해결 능력 부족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러분께서도 할아버지, 할머니와의 소중한 기억을 잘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